안녕하십니까. 호반써밋 하이브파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위치는 대구광역시 북구 칠성동 2가 725번지에 있습니다. 여기는 민간임대와 오피스텔이 합쳐졌습니다. 여기 민간임대라고 나와 있는데 10년 후 확정 분양가로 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도 100실 미만이기 때문에 바로 전매가 됩니다. 민간 임대로에서 GM 하임스테이 평택에 있는 거죠. 신광교 제일풍경채, 수지구청역 롯데캐슬 하이브엘, 안성 금호어울림, 여기가 민간 임대인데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민간 임대인데 10년 후 확정 분양가로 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도를 보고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호반 서밋이 되겠습니다. 좀 크게 해야겠네요. 여기 호반 서밋. 그래서 여기 위치가 여기 됩니다. 대구로 말하면 중심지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언론상에서 약간 그 미분양이 난 곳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변방이고 여기는 중심지라서 아주 좋은 지역입니다. 여기 보니까 그 학교 칠성초등학교라든지 홈플러스, 그다음 칠성고등학교, 그 좋은 그런 환경 위치에 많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메가박스라든지 중학교도 있고 초등학교, 그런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권 광역철도 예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괜찮습니다. 대구권 광역철도 이렇게 것이 앞으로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 보면 대구권 광역철도라고 있죠. 이것이 앞으로 기대가 커요. 여기가. 그래서 여러 가지 교통이라든지 그 다음 환경이 좋은 곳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 그 안내도 보면 이렇게 여기가 보니까 여기 보면 공동주택 이렇게 나와 있죠. 공동 오피스텔. 그래서 공동주택은 민간 임대 아파트로서 앞으로 좋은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오피스텔도 100실 미만이에요. 그래서 전매가 가능하다, 그렇게 할 수 있고, 근린생활시설은 지하 1층에서 지상 1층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 민간임대 아파트 45층까지, 오피스텔 25층까지 아주 큰 그런 아파트 오피스텔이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죠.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프리미엄도 보면 여기가 이마트, 칠성점, 롯데백화점 또 그런 것이 좋은 위치에 있고요. 그 다음 중고등학교도 가까이 있습니다. 또 문화 레저시설도 좋아요. 대구 복합 스포츠, 오페라하우스, 콘서트하우스. 그 다음 여기에 보면 이것이 크게, 크게 기대가 돼요. 대구권 광역철도 예정, 이것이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 신천대로, 또 북대구 인터체인지, 그래서 교통이 아주 좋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아파트, 여기 아파트 있죠? 민간 임대 아파트로 되는데 10년 여기 보면 장기 일반 민간 주택이다. 이렇게 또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 무관, 발코니 무상 확장, 풀옵션 기본 제공, 이렇게 해서 괜찮다고 봅니다. 여기 오피스텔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피스텔도 여기 주거형 아파트를 같이입니다. 84제곱미터가 되겠어요. 계약 후 무제한 전매다. 다음 탁월한 영구 조망권이다. 풀옵션 기본 제공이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좋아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오피스텔과 민간임대가 같이 붙어 있는 경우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좋은 기회니까 꼭 여러분 놓치지 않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요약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호반써밋 하이브파크, 호반건설이기 때문에 큰 회사입니다. 일군으로서 아주 큰 회사죠. 민간임대와 오피스텔이 합쳐진 거 꼭 이번에 좋은 행운과 영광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 민간 임대 아파트는 446, 오피스텔 46, 최고 45층 최고층입니다. 그러니까 좋죠. 랜드마크입니다. 그 다음 아까도 얘기한 바와 같이 여기에 좋아요. 칠성점, 메가박스, 롯데백화점 아주 좋습니다. 주변이 또 칠성초, 침산중, 대구 1중, 칠성고 뭐 일부 학원가 좋아요. 또 여기 단지 좌우에 오페라하우스, 또 콘서트하우스, 그 다음 대구 복합 스포츠타운이라든지 문화 레저시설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여기 청약통장 필요가 없습니다. 19세 이상 세대주면 누구나 청약할 수 있습니다. 취득세, 재산세 필요 없어요. 이것은 아직 호반 서밋은 12월 달에 나옵니다. 나오는데 나오는 즉시 그렇게 여러분에게 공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세대주면 청약할 수 있는데 이것은 민간임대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세대주. 근데 이것은 확정은 아니고 지금 그렇게 예정으로 되어 있는가 봐요. 세대주 민간 임대 아파트는 세대주다. 그렇게 아시고 이번에 이런 좋은 기회 구독자 여러분 꼭 놓치지 않도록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